오늘은 눈물 나는 타워를 해볼게요. 흑흑흑흑흑. 죄송합니다. 눈물 나는 타워를 제가 즐겨찾기 되게 묵혀뒀거든요. 그래서 좀 해보려고요. 원래 근무타 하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즐겨찾기가 너무 아, 밀린 것 같아요. 제 캐릭 이쁘죠? 잼민이 같긴 하지만 저는 이쁘다고 생각하니까. 휘차. 제 캐릭을 디테일을 보여주고 싶은데 자꾸 이렇게 되네요. 휘차. 어제도 말했다시피 편집할 음원을 추천해주세요, 제발. 그렇게만 추천하고 가셔, 추천하고 가시, 가시기만 하면은 저는, 아씨! 멀티가 안 돼. 그렇게 하고 가시기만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그렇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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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가셔도 괜찮습니다. 댓글 안 다, 댓글을 안 다는 게 아니라 좋아요나 그런 거 안 누르셔도 되니까 그냥 그런 댓글만 담, 남겨주셔도 주셨습니다. 아, 죄송해요. 제가 멀티가 안 되거든요. 그 찐목 찾아내는 거 저번 영상에도 말했긴 한데 뭐 몰라요. 찐목이랑 조금은 비슷하지만 찐목이 아니래요. 어떤 분이 말하시는데 그 맹맹한 소리와 잼민이 같은 목소리가 좀 더 있다. 영 점 팔 배속으로 하면 좀 더 있다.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후이차. 아, 나 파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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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미친 거 아니야? 어, 어 죽으셨어! 내 앞에서. 오. 오늘 다이소 갈 거예요. 티엠아이지만. 네, 티엠아이도 보면은 조금 사 년 전이나 그렇게 쓴, 그때, 아씨, 그때 쓴 단어이기도 해요. 제가 그때 슬라임 영상을 많이 봤으니까 거기서도 아, 티엠, 모버실에서, 특히 모버실에서 아, 티엠아이를 하나 말해드리자면 이러면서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돌멩이의 언어를 해석하고 Easter egg를 찾아보자. 네? 뭐야? 제작단체 뭐라도 사보기. 네, 됐습니다. 아니, 아니 그냥 막 치신 것 같은데 아닌가? 막 친 것 같아. 이거 약간 어릴 때 그냥 영어 자판기 해갖고 이렇게 썼는데. 아, 설마 잠깐만. 영어를 아무거나 막 친 게 아니라 설마 영어 자, 자판기인가 한국어처럼 해갖고 그냥 이렇게, 이건 영어잖아요. 로제 같은 거는 여기 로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타내는 것 같은데 약간 그죠? 그런 것 같지만 귀찮아서 안 하겠습니다. 이거나 마저 해볼게요. 제가 파란색 가면 다시 킬게요. 제 캐릭터에서 뭐가 바뀌어지신 게 느끼지 않나요? 그러니까 신체에서 자, 다리를 바꿨습니다. 좀 더 날씬한 걸로 이렇게. 네, 날씬한 걸로 바꿨어요. 아니 신발이 이상하게 끼워지길래. 하지만 신발 같은 거는 타워에 껴지지 않습니다. 짜증나네요. 부츠 이쁜 거 샀는데 뭐 용암 뭐 그런 데서만 되고. 네, 좀 로블록스 고쳐봐. 이거 좀 불편하다고. 내가 육십오 박스를 해갖고 샀는데 좀 짜증나네. 그런데 잘 안 들어간다. 나 추억인 게임도 있어요. 그래서 삼공공, 삼공공팔에서 보려고 들어가 봤는데 삼공공팔은 일 인칭이라 거울 모드지. 아, 무서워요. 무서워. 무서워. 다 보이네. 아, 바본가. 아, 나 지금 피 좀 없는데. 오늘은 로블하는 거 치고 말이 잘 나옵니다. 그러니까 멀티, 멀티는 안 되지만, 아니! 말 발음이 잘 나온다고 말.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하면 머리만 좀 커 보이는 느낌.
휘차. 요즘 선플 당한 분들이 더 다시 많아지고 있어요. 악플은 다 뒤집어 치우시고 악플 달 사람은 음, 니가 참으세요. 예. 안 보시면 되잖아요. 안 보시면. 어떤 사람은 재미없다고 하던데 나한텐 재밌는 거 어떡해? 니가 더 재미겠죠? 아, 아니 이거 깨고 싶은데 뭐가 눈물 난다는지 진짜 궁금하거든요. 진짜 깨고 싶은데 계속 떨어지네. 일 인칭으로 해볼까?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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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이 인칭 이거잖아. 이 인칭 이거, 이거였나? 상대방이 나를, 나를 본 여러 삼 인칭은 여러 사람들이 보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원래 이런 거. 일 인칭으로 하면은 제가 더 힘드니까 일 인칭 안 할게요. 슉, 슉. 근데 이 캐릭터니까 뭔가 스무스하게 잘 가지는 느낌? 그러니까 옷이 아니라 이 다리가 얇아서 좀 더 스무스하게 다 잘 가지는 느낌 있잖아요. 그 뭔 느낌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스무스하게 쭉 가는 느낌 있잖아! 음. 제 목소리 뿌리셔도 되는데 그렇게 의도를, 나쁜 의도를 가지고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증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아까 진짜 보이긴 했는데 잘은 안 보이네요. 제발 초록색, 저 찐 초록색이라도 가보자 제발. 나 진짜 뭐가 눈물 나는지 궁금하다니까. 됐다, 됐다. 얘가 졌다. 여기서 절대 안 떨어질게요. 휘차, 휘차, 휘차. 슉, 슉. 오씨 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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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훔쳐.
어, 어, 제지했지?
아니, 쟤 안 졌다고. 나 동영상 찍고 있었다니까?
제지했네.
아, 쟤 안 졌다고. <laughs> 아, 가. 뭐하는? <laughs> 그거 잘 찍어. 아, 가. 아, 아, 네, 여러분. 아, 엄마 들었었어요. 일부러 재밌는 부분이라 마이크, 마이크가 아니라 다시 동영상 멈췄다 켰습니다. 호호. 오, 라라라. 됐다. 슉, 슉, 어, 떨어질 뻔. 어, 스무스하게 너무 잘 가진다. 너무, 너무 잘 가진다. 너무. 어, 큰일 날 뻔. 피가 없어요. 피가, 피가, 피가 없어요. 피가. 오이차. 제 목표는 이 찐 초록색입니다. 이 찐 초록색. 아씨. 오, 여기네. 여기다. 기억하십시오. 오. 휘차. 휘차. 오, 제 목표까지 왔어요. 이제 슬슬 좀 손에, 손에 땀이, 땀이 납니다. 음, 라라라. 깨는 거 아닌가? 오, 아직 많이 남았다. 음, I don't know where to do do. Stop, don't touch me there. This is my no-no way. 따따따따 따따다라다. 어, 어쩌다 보니 십 분이 넘었네. 괜찮아요. 아, 그, 그거 거울 만드는 거 후기 알려드릴게요. 그거. 그 연필로 거울 만드는 거잖아요. 그거 후기 남겨드릴게요. 일단 어, 손에 조금 묻었었고요. 종이가 엄청 맨들맨들 얇아졌고요. 그리고 진짜 빛이고요. 사위 연필로 해야 합니다. 이 정도면 하는 방법이 아닌가 싶겠지만 뭐. 어, 드디어 주황색까지 왔어요. 아! 말하자마자 떨어진다. 자신 정말 어이없구나. 슈. 여기선 트롤이 있어도 점프를 하면 됩니다. 점프, 점프, 점프. 축차, 휘차. 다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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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씨, 나 왜 이래. 와, 방금 제 심장이 아주 쫄깃했습니다. 오씨. 아니, 아는데 나 왜 이러지? 음, 라라라.
아, 오, 됐다. 이렇게 쉽게 할 것을 나는 왜 이렇게 조금 이렇게 휘타 조금 집중 집중. 오케이. 휘타. 이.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타워를 하셔야 합니다. 꿀팁은요, 제가 요즘 타워를 깨고 많이 깼거든요, 되게. 그래서 알려드리는 꿀팁인데 이런 마이, 마인드를 가져야 합니다. 아, 여기서 떨어져도 저기까지는 별로 얼마 안 간, 얼마 안, 간, 안 간다. 별로 안 떨어졌다. 여기서 떨어져도 별로 안 떨어진다. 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하셔야 합니다. 음. 오. Earth in the fire. 어씨. 괜찮아. 아, 다시, 다시 왔어. 봐봐. 이런 마인드를 가져야 한다니까, 뭐. 음. 음, 음. 곧 깹니다. 아닌가? 아직, 아직 곧 안 깨네. 나, 나 여기가 겨우 끝인 줄 알았는데. 보자, 얼마나 남았는지. 오, 너무 많이 남았다. 너무 많이 남았다. 죄송합니다. 이제 반 남았네요. 이제 반. 후, Earth in the fire, Earth in the fire. 회장갈 대박 날아가야 해. 음. 여러분, 제 친구가 저 이쁘다 해줬어요. 귀엽다고 해줬어요. <laughs> 어? 음, 아. 아닙니다. 다시 올라갈 수 있죠. 괜찮아요. 여러분들 지붕 뚫고 하이킥, 그리고 거침없이 하이킥, 그리고 짧은 다리의 역습 보시나요? 네, 보셨나요? 저는 그때 태어나지도 못했지만 봅니다. 재밌잖아요? 보세요. 그냥 재밌다니까. 이미 지금 하이 그 뭐지 그거 지금 짧은 다리 역습 보는 중이고 그 집, 지붕 뚫고 하이킥이랑 거침없이 하이킥은 이미 다 본 상태입니다. 환상의 커플도 추천드립니다. 심심할 때 그거 보면 짱입니다. 제발 보세요. 안 보신 분들은. 근데 안 본 사람 있나? 땅꾸땅꾸 모르는 사람 없지 않나? 야, 이 땅꾸땅꾸야. 모르, 모르는 사람 없잖아. 아, 안 해. 사요나라 보쿠노 베이베.